실험실 자동화, 이른바 lab automation 기업 큐리오시스가 다음 달 코스닥 시장에 상장합니다. 주력 제품 셀로거를 앞세워 이십팔 년 사백칠십억 원의 매출 달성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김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작업에 의존하던 실험실 환경이 로봇과 인공지능이 결합된 lab automation 기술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대용량 실험과 복잡한 데이터 처리, 그리고 human error로 인한 정확도와 재현성의 한계가 빠르게 개선되면서 lab automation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구 년 이백십팔억 달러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lab automation 시장에서 빠르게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큐리오시스가 코스닥 상장을 통해 포트폴리오를 확대, 실적 턴어라운드도 자신하고 있습니다.
Lab automation 산업의 total solution provider라는 캐치프레이징을 해봤는데요. Lab automation 각각 단계에 필요한 자동화 제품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의 매출을 견인할 핵심 제품은 셀로거입니다. 세포 배양에 필요한 온도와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세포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자동 촬영, 분석할 수 있는 live cell imaging 시스템입니다.
으로 이상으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결로 현상 때문에 장기 배양 분석이 어려웠던 기존 시스템의 한계를 개선했고 플레이트 고정 구조를 적용해 시료 손상과 스트레스를 최소화한 점이 특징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결과를 보면 온도 편차가 이 도에서 삼 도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면 결로가 발생하지 않는 것은 파악을 했으나 배양 환경을 해치지 않고 모니터링하는 것이 기존에는 불가능했었는데 어, 저희 제품은 인큐베이터 내에서 세포를 모니터링하면서도 배양 환경이나 프로토콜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시스템이라고. 인큐베이터 온도를 제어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현재 전 세계 이십구 개국에 수출됐으며 글로벌 기업에 오디엠 형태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내용입니다. 증권 신고서 내용과 일치하며 이번 주면 완공이 되고 다음 주, 다음 달 중순이면 이 단계 공사가 준공, 공고 자금이 들어오면 공사를 오디엠 공급 계약을 저희가 삼 분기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특히 급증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현재 약 삼백억 원 규모인 생산 캐파를 연간 이천억 원 수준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어, 근데 그 수량이나 그 파급력, 그리고 이제 전 세계의 이제 그 영업사원들의 수나 이런 걸 판단하면 그래도 연간 오디엠 매출이 두 배 이상은 성장할 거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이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 흑자 전환을 이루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백칠십억 원의 매출 달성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